매번 이렇게 올 때마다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너무 또 기분이 좋습니다. 다들 저를 좀 보고 싶었나요?
네!
좋아요. 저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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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었습니다. 와, 벌써 12월이에요. 이제 정말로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딱 세어보니까 이제 주말도 한 8번 정도 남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정확히 몰라요. 플러스 마이너스 1. 대충 한 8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그렇게 얼마 안 남은 2024년의 소중한 주말을 저희 별책부록에 오는데 사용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laughs> 네, 아유. 다들 뭔가 오늘 이번 별책부록에 또 찾아주시면서 어떤 이무진을 상상하고 오실까 혹은 어떤 이무진을 기대하고 오실까 되게 많은 어떤 여러분들의 상상을 저도 상상해봤고 그의 어떤 가장 뭔가 마지막에 나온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면 가장 재밌는 오늘 하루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나온 이제 결과물이 바로 이 지금 설명드릴 겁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 컨셉을 오늘 하루 종일 계속 가져갈 거니까 다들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어떤 모습을 생각하고 또 어떤 컨셉을 생각하고 오셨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런 모습이면 가장 신선하면서 기대에 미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결과물. 자, 오늘의 컨셉 이무진의 서점입니다. 여러분 빠밤. 아, 여긴 안 뜨는구나. 죄송해요. 이따가 제가 빠밤, 죄송해요. 긴장을 좀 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원래 뒤에 뭐가 떠야 되는데 컨셉에서 뭐가 안 뜨네. 미안합니다. 네, 그러면 딱히 멋있게 못하겠고 이무진의 서점을 컨셉으로 오늘 별책부록을 꾸며볼 텐데요. 제 음악들을 책의 장르들과 한번 되게 그럴듯하게 한번 엮어봤으니까 이번 챕터는 어떤 제목의 챕터일까? 이무진의 노래들이 마치 책을 읽는 기분으로 듣는다면 이런 느낌의 장르이지 않을까 상상하면서 들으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묘미일 것 같아요. 제가 말을 되게 두서없이 하는 편이라 지금 설명 가지고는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아마 극다수일 것 같은데 공연 진행하다 보면 아까 얘기가 그 얘기야 하는 게 분명 있을 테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봐주시면 됩니다. 나 무진이 말을 이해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면 노래에 집중이 잘 안 되잖아요. 그죠? 자, 별책부록의 첫 번째 페이지를 장식한 첫 번째 챕터. 첫 번째 곡은 잠깐 시간 될까, 두 번째 곡은 여름 인사였죠. 잠깐 시간 될까, 여름 인사는 청춘을 주제로 한 소설이었습니다. 여러분 빠밤. 맞아요. 이런 게 원래 떠야 돼요. 아까 실수했어요. 자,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 저의 청춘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떤 청춘들 그 속에 별책부록이라는 이 타이틀이 깊게 새겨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청춘 소설이라는 장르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오프닝을 열어봤습니다, 여러분.